뭐야. 마비도 오케이. 끝나나요 이제? 아, 실패인가 봅니다. 예, 안녕하세요. 넵튠티비 채널 넵튠입니다. 예, 오늘은 이십 분 토벌 미친 이부조에 대해서 예, 잡으러 가려고 합니다. 이제 수주를 해야 되니까 먼저 수주하도록 하겠습니다.
速報。
서크호 조사 켰네 이거? 아, 마스터 조사네? 자, 빡불조 수락 식사 타임. 고급 식사권 쓰고. <clears throat> 음? 캬. 든든하게! 자, 세 분 오셨습니다. 이번에 파티이신 분 페르카님하고 데스님 참가하셨습니다. 이분 활이신가? 그물함정이 여기 있구나. 자, 준비하겠습니다. 자, 출발합니다. 삼 인 빡부조 이십 분 출발! 자, 도착했습니다. 잠깐만. 왜 시작점이 걸음탄 준비 완료? 시작점이 좀 아닌데 여기가? 이동! 자, 어디 보자. 상자가 여기 있구나. 일단은 아이템 먹고 벌써 싸우러 들어가셨나요? 그건 아닌 것 같네요. 아, 싸우러 들어가셨구나. 갑니다! Hi! 으아! 아이고야. 오케이, 슬링어. 오케이, 간다! 아이, 뭐야, 얘 빡쳤어, 벌써? 와우. 우와! 뭐야, 버프 바로 싸우는 거야, 이제? 어, 잠깐만. 방해꾼이 되게 많네, 오늘따라. 피신복장이, 오케이. <clears throat> 으아! 걸음탄 써야겠는데, 이거? 흐차. 아, 술필이구나, 저분. 오. 슬라이드! 더블 킥! 아이, 진짜, 실패. 이 새끼 버프 바로를 왜 이렇게 공격해, 이거? 어. 흐짜. 예, 민영님도 참가하시게 됐습니다. 이곳은 사 인 파티네요, 풀파티. 으차. 아이고, 피신복장 끝났네? 어. 으아. 민영님 오셨습니다. 라이트닝 보우! 으아.
도망가네요? 아이고야. 아야. 저기요? 절 두 번이나 때리셨네요. 으어! 그럼 이건 어떠냐? 이, 에이씨, 젠장. 라보 삼역구 민혁님 참가하셨습니다. 자, 어우, 스톰 슬링어네, 저거? 어우. 흐짜. 훗! 자, 저기 수렵필인가봐요. 처음 보는데? 아닌데, 해먼드 저거 아무리 봐도? 자, 이 미친 이부조가 지금 도망가고 있네요. 조충곤인데, 이건 아무리 봐도. 빽! 후어! 어, 스팀 슬링어 진짜 잘 들어가네. 간다! 으짜! 뚱! 간파배기! 잠깐만요. 오, 저 마비 걸렸네? Nice, thank you. 자, 미친 이부조도 이렇게 끝나나? 오! 와, 아종놈이 또 붙는구나, 여기서. 흐짜. 여기 있다. 간다! 흐짜. 또 도망가네? 젠장 오늘따라 이부조가 많이 도망가네요.
어, 이거야. 이거 뭐지? 어? 뭐냐, 이거? 빨간 거 처음 보는데, 이거? 아이고야. 마비도! 오케이. 끝나나요, 이제? 아, 실패인가 봅니다. 자, 거의 설치하셨고요. 도대체 걸리나요? 오케이. 마취옥이 있나? 마취옥 여기 있다. 아이! 벌써 도망가네요, 저거? <clears throat> 자, 이부조 날라옵니다. 아이고야. 자, 함정 설치. 자, 간다! 으차! 으차! 자라! 자라, 좀! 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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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자라고! 자라고! 안 자네? 죽어야지, 그러면. 그럼 죽어야지, 뭐. 어? 생파하는 것도 힘들어 죽겠네, 저건. 안 쉬니? 발사! 이쪽이다. 어, 그렇구나. 이쪽이야. 이쪽이다. 아, 저거 진짜 많이 부시네. 이쪽이다. 죽고 싶냐? 진짜 안 따라온다, 저거.
어? 벌써 십 분 남았어? 으차. 안되겠다. 그냥 넌 죽어야겠다. 으차. 와씨. 죽어라. 와우. 저 도망가는데? 어, 올라타셨네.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샷. 자, 이제 육 회 썰드 썰어주자고. 도망가네 또. <clears throat> 달인의 연통이었구나 저거. 어쩐지 효과 너무 좋더라. 이때 저도 설치해야 되는데 이거. 오너라. 오케이. 아, 안 걸리네? 미친, 안 걸렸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오케이. 오케이, 걸렸다. 예, 이것을 포획 완료했습니다. 야, 진짜 포획하기 진짜 힘들다, 얘. 야, 잡았습니다. 예, 이십 초 내로 클리어 성공했네요. 이십 분 내로. 후! 예, 오늘 이것으로 미친 이블조 이십 분 내로 잡기 성공했습니다. 이술이라는 그 극악적인 것도 있지만 결국은 성공했네요. 송납주? 예, 그러면 다음 방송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뭐 그러면 모두 까짜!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